네, 시작합니다.
오늘 국회에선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집니다. 다른 야당들도 일제히 윤석열 대통령을 하루빨리 탄핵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. 비상계엄 선포를 두고 미국 정부의 비판 수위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전
정부가 탄핵 절차를 두고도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죠.
소추안 표결을 앞두고 어제 국회 앞에선 오후부터 늦은 밤까지 대통령 대통령 탄핵안 표결을 앞두고 어제 국회는 참 바빴습니다.
여당은 계엄
야권이 국민의힘의 본회의 불참을 사전 차단하기 위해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 당에 영향을 어느 정도 좀 줄 수 있다고 보시나요?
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사실은 공직자라면 어떤
네, 이해를 하겠습니다. 어, 기존의 입장을 좀 바꿔서 탄핵 찬성 쪽으로 어제
내놓는지에 따라 또 국민의힘의 입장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
그렇죠.
이선 후퇴 선언해야 한다 뭐 이런 주장도 나왔는데 가능성은 좀 어떻게?
네. 네.
나온 그러면 뭐 임기 단축 개헌이라든지 이런 것도 현실적으로 좀 불가.